와, 그래? 합시다. 우린 합시다. 우린 해야지 어쩌겠어. 학교를 못 믿을 상황이 수준이 됐구나. <laughs> 참. 자, relativity. 무슨 뜻이에요? 상대성이에요. 상대성인데 글의 소재 같죠? 그리고 이게 소재라는 걸 어떻게 하냐면 as noted by the economist Robert H. Frank라는 사람인데 사람 이름은 중요한 게 아니고 as noted만 잘 볼까요? 여기 어떻게 해석하면 되겠어요? as noted by까지만 하면 누구누구에 의해서 언급되었듯이 이거예요. 그러면 이게 유명한 사람일 거 아니야. 경제학자인데. 그럼 경제학자 이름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그러면 경제학자인 요 아저씨에 의해서 언급된 것처럼, 언급되었듯이 언급된 것처럼 이 상대성이라는 것이라고 했으면 이게 소재라는 거 맞아요. 그래서 주어 쓰고 컴마 쓰고 as noted by 이렇게 나오면 아, 이거 소재구나. 눈치채면 돼요. 상대성에 관한 얘기야. 근데 그 상대성이라는 얘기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는 좀 더 읽어봐야 돼. 자, is one of the fundamental principles 나왔는데 fundamental 뜻이 뭐지? 이게 일단 첫 번째는 근본적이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죠? 기본적인이죠. 근본적인, 기본적인, 뭐 기초적인. 그 다음에 얘하고 동의어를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radical 하면 떠오르는 뜻이 뭐죠? 첫 번째? 급진적인이죠. 맞아요. 그 뜻도 있고 근본적인, fundamental하고 동의어도 있어요. 그래서 radical이라는 단어가 근본적이라는 단어 뜻을 꼭 기억하세요. 이게 왜 얘기하냐면 수능에 나왔어. 이 단어로, 이 뜻으로. fundamental의 뜻으로. 그래서 요 단어는 애들이 많이 알거든. 고3쯤 되면 fundamental. 근데 radical 하면 지금 내가 방금 물어봤잖아. 얘 반응이 정상이야. 뭐라 나왔지 얘가 지금? 급진적인. 근데 그것만 있는 줄 알아. 그러면 해석 이상해져 갑자기. 급진적인 원리? 이게 뭐지 갑자기? 이해가 안 돼. 이해됐지? 그래서 근본적인 애들이 있어. 그럼 근본적인 원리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라는 거죠. 그럼 어디에서의 원리인데? In human economic behavior인데 인간의 경제적인 행동에서의 근본적인 원리라는 거예요. 그게 이거라는 거죠. 그럼 글의 소재가 나왔는데 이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는 아직은 몰라요. 근데 구조상 보니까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 애야? 지금 보니까 인간의 경제 행동에서 뭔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애야. 그 다음에 보세요. In his book, 그의 책 여기 여기에서 누구의 책? 이 아저씨의 책이겠지. 책 이름은 중요한 게 아니야. 중요한 표현이 바로 여기 있죠. Makes the point that. Make the point that 뜻이 뭐예요?
주장을.
뭐뭐라고 주장하다요. 그치? 뭐뭐라고 주장하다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Insist. 그지? Insist that. 이렇게 이해해도 같은 표현이라고 보면 되고. 이 책에서 이 아저씨가 뭐라고 주장을 했냐라고 했더니 우리의 경제적인 선택, 결정 이런 것들이 are guided by인데, 자, be guided by를 해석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거 색칠 좀 따라 해보세요. Be guided by. Be guided by 이렇게 해석해 보세요. 뭐뭐에 좌우된다. 뭐뭐에 좌우되다. 그래서 얘를 뭐뭐에 좌우되다. 그러니까 뭐뭐에 좌지우지되다 이런 말 있죠. 그럼 다시 한번 우리의 경제적인 결정이라는 것은 뭐에 의해서 좌지우지된다? Status 뭐죠? 지위. 또 지위만 있지 않잖아. 상태. 그지? 지위, 상태. 그 중에 뭘로 할지는 더 읽어봐야 될 거야. 이 status라는 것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데 그 다음에 comma which 보이죠? 중요한 내용은 뒤일 거야. 그리고 이 status라는 것이 바로 좌지우지 된다고 하는데 이것이 바로 뭐다? Relativity issue. 이게 뭐야? 상대적인 문제. 상대성의 문제라는 거야. 그러면 이게 뭔지 몰랐으면 이것만 해봐. 얘만 가지고 해봐요. 중요한 내용은 여기라고 했으니까. 우리의 경제적인 결정이라는 건 뭐에 의해서 좌우된다? 우리 by 다음에 나오는 걸 찾아야 되거든? By 다음에 나오는 걸 이걸로 해볼까요? 다시 해봐. 우리의 경제적인 결정이라는 것은 뭐에 의해 좌지우지된다? 상대성의 문제. 그치? 상대성의 문제에 의해서 좌지우지된다. 주제문이에요. 상대성의 문제? 결국 처음에 얘기했던 상대성이잖아. 그럼 얘를 이걸로 바꿔서 해석해도 상관없어요. 한 번 더 읽어봐. 우리의 경제적인 결정이라는 것은 뭐에 의해서? 상대성. 그치. 상대성에 의해서 좌지우지된다. 즉 결정된다. 이거죠. 주제문이에요. 다음 문장 보자. 자, it explains 나왔는데 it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얘를 찾아야 되거든? 앞에서 뭐였게? 얘지. 얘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잖아. 아니면 문장 내용 전체로 봐도 되고요. 우리 방금 읽었던 거. 경제적인 결정. 우리의 경제 결정이라는 것은 상대성의 문제에 의해서 결정되는구나 라고 했다는 것은 뭘 설명합니까? explain이라는 단어가 삼형식인데 why가 바로 나왔으면 이 사이에 the, 그렇지, reason을 살려놓고 해석하면 편해요. 그럼 뭐 하는 이유를 설명할까? 사람들이 prefer to earn just 5만 원이라 보자. 5만 원을 버는 걸 더 좋아해.
뭐 하면? 우리 하람이 잘 생각해봐. 얘를 경우를 생각하면 딱 맞아. 동료들이 얼마 번다면?
25,000원.
2만, 여기까지만 해봐. 동료들이 25,000원을 번다면 얘는, 야, 얘 연봉이 25,000원이야. 2,500이야. 저는 5,000이면 돼요. 행복합니다. 그지? 얘가 25,000원을 벌면 난 5만 원 벌면 행복해요. 근데 조건이 뭐지? 네 동료는 25,000원을 벌어야 돼.
얘가 25,000원.
이 상황을 생각해봐. 누가 더 많이 벌어?
네.
내가 더 많이 벌어. 왜냐면 글의 소재가 상대성이야.
음.
알겠지? 상대성이야. 그 다음 봐봐. Rather than 보이죠? 뭐뭐라기보다는 오히려 알거 아니야? 자, 분명 5만 원보다 10만 원이 더 큰 금액이에요. 연봉이 두 배야.
와.
너가 10만 원을 벌어. 근데 동료가 얼마 벌었어?
25만 원.
25만 원. 자, 얘가 일당 10만 원인데 너가 일당 10만 원이야. 근데 얘가 일당 25만 원이야.
와, 불합리하다.
<laughs> 딱 맞지? 얘 예전이니까. 그럼 뭐라기보다는 동료지. 동료가 나보다 더 많은 돈을 버는 상황보다는 내가 더 많이 버는 상황을 뭐한다?
내가 더 많이.
prefer. 좋아한다. <laughs> 내용 끝났죠? 내용 끝났죠? 이걸 설명할 수 있는 이유인 거예요. 그럼 이 상황을 설명하는 단어가 뭐죠?
상대성.
상대성이죠. 됐죠? 내용 끝난 거예요, 벌써. 이게 예시잖아, 지금 보니까. 여기 읽어보니까 이게 예시구나. 누든지 깠으면. 그럼 여기까지 내용이 바로 주제문이었겠죠. 그 다음, 나와요. We prefer to have less. 우리는 뭘 좋아해?
덜 가지고.
자, 적게 가지는 걸 좋아해. 적게 가지는 걸 선호해. 그 다음 잘 봐. So long as예요. 이거 헷갈리지 말고 as long as하고 같은 거니까. 해석 어떻게 하지? 뭐뭐 하는 한.
하기만 하면.
그럼 이게 조건이야. 어떤 조건이 돼야 하람아 너가 적게 가지는 걸 좋아하고 인용하고 받아들이겠어.
남들보다 더 많이 벌면.
그치, 남들보다 많아야 돼. 적더라도. 얘도 너가 5만 원 벌던 애가 1만 원으로 줄었어. 아씨, 1만 원으로 줄었네? 근데 얘를 보니까 1,000원 줄었어. 그럼 괜찮지? <laughs> 그런 거야. 그지? 뭐 하는 한? It is more than everyone else. 보이세요? 다른 사람보다 더 많았을 때.
더 많이.
더 많기만 하면 그럼 적게 벌어도 괜찮죠.
상관.
그래서 쌤 봤을 때 글의 흐름상 어색한 언어로 바꾸기 딱 좋거든? 요렇게. 그럼 봐봐. 다시 읽어봐. 우리는 더 많이 가지는 걸 좋아하죠. 그래서 그대로 뭐 괜찮잖아. 더 많이 가지는 걸 좋아한다는 게 뭐가 나빠?
그 다음에 읽어보니까 뭐 하는 한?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그게 다른 사람보다 많은 한? 많은 걸 가지는 걸 좋아해? 이게 논리 앞에서 내용 다 버리면 이 이상하다고 못 느껴. 근데 주제문 우리가 뭐라고 했죠? 이건 예시 잘 생각해봐. 사람이 어떤 애야?
예?
내가 남들보다 많이 벌어야 돼.
더 많이.
그럼 괜찮은 거야. 그치? 그래야 괜찮은 거거든? 그러면 뭐 하는 한? 다시 보니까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이게 더 많았어야 돼.
다른 사람 많이 버는
많으면 그게 적어져도 괜찮아. 내가 적게 벌어도 괜찮아. 이거거든. 그래서 이 자리에 뭘 들어가면 오답이 됩니다. 그래, 글의 흐름상 어색한 문제로 내기가 딱 좋은 문제예요. 이 less 부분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뭐 하는 걸 선호해? 적게 가지는 걸 선호할 수 있어. 단 조건이 뭐야?
다른 사람보다
내가 다른 놈들보다 많아야 돼. 그게 적게 벌어도 그게 다른 놈보다 많아야 돼. 알겠지? 이거야. We measure our success. 우리가 우리의 성공이라는 걸 measure한다. 측정한다? 무슨 뜻일까요? 평가한다는 얘기죠. 그치? 지금 보면 relative to 뭐일 거야? 이거 핵심어거든? 이거에서 어떻게 할까요?
누군가와 비교하여.
뭐뭐와 비교하여. 그치? 이걸 다른 단어로 바꿔보면 compared to others예요. 그런 다른 사람들과 뭐해서 비교하여. 왜 비교를 갑자기 왜 나와?
상대
상대성. 그럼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성공을 뭘로 평가한다는 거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다른 사람들의 성공과 비교해서 평가한다는 거죠. 그럼 내 성공이 크든 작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거야.
다른 사람
돈하고 똑같이. 그지? 내가 아무리 작은 성공을 했더라도 남들이 다 망하면 난 괜찮은 거야. 이해돼? 얘들 여기서 다 다섯 명이 다 복권 로또를 샀다고 쳐봐. 얘가 5천 원밖에 안 됐어, 당첨이. 근데 나머지는 다 꽝이야. 어, 그러면 잘 된 거지. 이렇게 한다는 거야. 얘는 5원, 5천 원 됐어. 남들이 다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됐어. 왜 나만 5천 원이야? 이렇게 할 거라고.
불합리하다.
이해되지? 이 무슨 거지 같은 상황이 이럴 거라고.
아, 억까당했다 진짜.
그럼 나는 실패했다고 생각하겠지. 5천 원을 똑같이 벌었지만. 이해돼? 그럼 얘가 5천 원만 벌어도 성공이라고 생각한 상황은 어떨 때야? 남들이 다 실패했을 때지.
남들
이해되죠? 못된 심리지. 자, 그 다음에 가장 놀라운 예 중에 하나라고 생각, 예시가 벌써 나왔어. 예시잖아, 대놓고. 예시가 나왔다는 건 이미 여기서 주제문이 나왔다는 얘기니까 주제문 다시 읽어보시면 우리는 뭐를 비교해, 뭐 해서 어떻게?
남들과 비교해.
남들과 비교하여 우리의 성공을 측정한다, 평가한다.
평가
됐죠? 이게 주제문이야.
자, 이것에 대한 가장 놀라운 예들 중에 하나가 어디서 나타나는데 comes from an analysis of emotional reaction인데 뭐 하는 반응이야?
올림픽 메달.
올림픽 메달을 따는 것에 대한 이 감정적인 반응에 대한 분석을 해보면 이 예가 나온다는 거죠. 자, 얘도 좀 읽어보자. 내용은 파악 끝났죠, 벌써. 자, 보세요, 이제. To even이 들어갔는데 to reach the Olympic Games예요. 지금 이 to 부정사 부분을 어떻게 해석할 건지를 봐야 되거든? 동사를 찾아봐야지, 일단.
Should be considered.
동사 이미 있죠? 그럼 여기는 위에서 해석하면 안 돼. 이 누구 자리야?
주어져.
주어 자리야. 우리가 알고 있는 명사적 용법일 거고요. 그럼 뭐 하는 것? Reach Olympic Game이니까 올림픽 게임에 도착하는 것? 무슨 뜻이야? 올림픽 경기에 나가는 것. 이렇게. 나가는 것이 should be considered예요. 몇 형식이에요?
오형식.
5형식인데 무슨 태로 돼 있어요?
수동태.
그럼 뒤에는 구조가 예측이 될 거야. 이 뒤에 뭐 나와야겠어? 세 가지 얘기해봐. 명사 하나가 오거나 형용사가 오거나 to 부정사 형태로 나오겠죠. 예측이 돼야 돼, 이렇게. 뭐로 나오니 지금? An extraordinary achievement니까 지금 명사로 나왔어요. 그러면 생각해 봐야지. 우리가 배웠잖아, 나한테. 처음 배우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한 번만 해보자. 주어 나왔고 be considered 5형식 나왔고요. 뒤에 명사가 하나 나왔어요. 그지? 그럼 이게 목적격 보어라며. 5형식이라며.
주어.
그럼 무슨 관계라고 했지 내가? 그치. 얘랑 이 뒤에 있는 명사, 그지? 목적격 보어랑은 같은 거다라고 했죠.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고 했죠. 그럼 올림픽에 나가는 것이 뭐죠? Extraordinary achievement예요. 그러면 뛰어난 성과, 성취죠. 업적이에요. 이것만으로도. 나가는 것만으로도. 그래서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마땅히 뛰어난 업적으로 생각되어져야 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근데 and yet 보세요. And yet 어떻게 해석할 거야? 그리고 그러나? 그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야. 어떻게 해석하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And yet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러나가 아니야. <laughs> 알겠지? 그렇게 해석하지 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분석이라고 하는 것. 이 올림픽 메달 분석이잖아, 아까. 그지? 이 분석이라는 건 reveal that이니까 여기서 사실 내용이 나오겠죠?
Olympian, 그러니까 올림픽 출전하는 선수들이 때로는 experience disappointment, 실망감을 경험하게 된대요. 왜 실망감을 경험할까? Even when, 심지어 뭐 할 때조차도 실망감을 겪어?
금메달
은메달을 땄는데도 실망감을 겪어. 우리나라 선수들 보면. 외국 선수들은 은메달 따도 엄청나게 기뻐하는데 우리나라 선수 울었죠. 얼마 전에. 이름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최민정이야? 응. 울었죠. 은메달 따고. 왜 울었어? 기뻐서 울었어? 본인 기뻐서 울었대. 인터뷰에서는. 우리나라. <laughs> 그치? 그거 아니거든. 그 다음에 The reason that the silver medalist, 그 은메달 딴 선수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가 because 나왔으니까 여기가 이유겠죠? 뭐 때문이랍니까?
그들이
이 선수들이 they가 누군지 정확히 찾아야지. 그들이 해석하지 말고.
은메달리스트.
이 은메달 딴 선수들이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비교.
자기들 스스로를 비교하고 있죠. 그리고 to 보이지? 원래 to도 되고 with도 돼요. 근데 이거 하나 알고 가자. Compare A with B 하면 A를 B와 비교하다 뜻이에요. 근데 to가 들어갈 땐 뜻이 두 가지로 돼. 물론 A를 B와 비교하다도 되고 또 하나는 빗대다, 비유하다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to가 됐을 때는 그래. 그러면 자기 자신을 누구하고 비교했을까?
금메달.
그치. 금메달리스트겠죠, 얘는. 우승자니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지금 금메달리스트, 다른 그러니까 우승자하고 비교하고 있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은 거죠. 이해됐지? 예. 그럼 은메달을 딴 것 자체로 행복한 게 아니라 비교하기 때문에 불행하다고 느낀 거지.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비교해서 행복할 수도 있겠지. In contrast 나왔죠? 대조적으로. 그럼 어떤 개념 나왔어? 지금 불행했다며.
행복한
행복한 거 나올 거야. Bronze medalist. 이거 동메달이거든? 은메달보다 안 좋은 거잖아. 그러면 얘가 불행하면 얘는 나가 뒤져야겠네? 그지? 그 생각이 아니란 말이야. 근데 잘 봐. 얘가요, 자기 자신을 누구하고 비교해?
그 메달 못 따는 선수들.
그지? 모든 경쟁자하고 비교했어요. 근데 얘네들이 어떤 애들이냐? 어떤 애들 비교했어? 지금 보면 강조했잖아. 어떤 애들이야?
메달 못
메달 따지 못한 애들하고 비교했지. 자, 이제 봐봐. 너는 동메달을 땄는데 남들은 다 실패했어. 한국 선수들이 다 갔는데, 베이징에 갔는데 메달 아무도 못 땄어.
혼자 따
너 혼자 동메달 땄어. 어때야 돼?
구기만 해.
기뻐야지. 나 혼자만 땄으니까. 그지? 아니야?
아, 모르겠어요.
뭘 아니야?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서.
<laughs> <laughs> 넌 그러고 남을 건데. <laughs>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얘를 기준으로 앞에가 내용이 원인일 거 아니야. 뒤가 견인일 거. 원인 뭐예요, 지금 보니까? 비교했죠?
매달 못 따는
메달 못 뜬 애들하고 비교했지? 그러니까 perceive themselves, perceive 인지하다 지각하다잖아. 몇 형식이야?
오영식.
5형식이거든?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죠? Better off. 뭔데?
더 낫다.
더 낫다. I'm better off. 뭐야? 난 더 좋아. 지금. 그리고 happier.
난 행복해.
이 단어 몰라도 돼. 병렬 구조잖아. 저거 중요할 거 아니야. 그 다시 한번 해봐. 자기 자신을 뭐하다고 생각해?
행복하다.
행복하다고 이제. 왜? 이게 결과잖아. 행복하다고 생각해. 결과잖아. 원인 뭐죠?
매달 못 다니는
메달 못 딴 애랑 비교했잖아. 다 못 땄구만. <laughs> 이거잖아. 됐지? 응. 그러니까 동메달을 따더라도 행복하다는 거야, 얘는. 뭐 때문이야? 다시 읽어보니까 위에서 보면 상대성.
상대성.
그러니까 상대성이죠. 대학 갈 때도 이러면 안 돼. 어? 나중에 수능 볼 때도. 그 다음 보세요. 자, relativity. 상대성이라는 거 다시 한번 나왔죠. 상대성이라는 것은 how에 나왔다. 이거 어떻게 봐? 비동사 나왔잖아.
The way.
그렇지. 눈에 안 보이지만 생략한 거 살려놓으면 돼요. 그럼 상대성이라는 건 뭐다? 우리가 뭐뭐 하는 방식인 거예요. We judge our sense of achievement. 우리의 뭐? Sense of judgment 이게 뭔데? Achievement가 성취감. 성취감이지. 성취감을 판단하는 방식. 내가 성취도를 달성했다. 성취감이 있다라고 하는 건 뭘 기준으로?
상대.
상대성. 남들보다 내가 많은 걸 혹은 적은 거 이거지. 그치? 응. 그래서 it is better to be a big fish in a small pond than a big fish in a bigger pond인데 뭐가 더 낫대?
작은
작은 연못에 큰 물고기가 되는 게 낫답니다. 내용 됐죠? 그럼 어떨 때 행복하다는 거야? 다시 한번? 남들 다 실패하고 나 혼자 됐을 때. 이거지? 그거잖아.
그죠?
사람이 굉장히 끄덕끄덕하는 지문이지 이거. 공감하는 지문이지?
아우, 공감 못해요. 공감이 잘 안 가죠.
아까 그렇게
그러면 안 되겠지만 남들 대학 다 떨어지고 너 혼자 붙으면 행복하겠지.
아, 진짜 너무 슬프죠. 내가 안 그렇게.
알 뻔뻔하다. 마음에도 없는 소리.
마음에 너무 그지? 자, 1번. 예준아, 1번 보기만 해석해봐.
어,
일단 이 단어를 신경 써야 될 거야. Outperform. 이것 때문에 시키는 거야. 해봐.
이 outperform이라는 단어를 보세요. 여러분들 이 단어 아세요? 얘랑 같은 뜻이야. 뭐지? 이 단어 모르겠으면
더 나은 성취를
얘랑 비슷해. 이 단어 본 적 있어?
능가
surpass? 능가하다. outdo는 뭐냐면 뭐뭐보다 더 잘하다. 그럼 perform이라는 건 수행하다니까 out 들어갔잖아. 그럼 outperform의 뜻이 뭐겠어요?
남들보다
능가하는 거지. 더 잘하려고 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선 outperform이 나왔지만 이걸 outdo라는 걸 이렇게 바꿔보면요. 뭐 하려고 하는 거지? 자기 자신의 이전 성취보다 더 잘하려고 하는 것이다. 나 자신에 대한 거야?
아니죠. 남들.
아니잖아. 얘를 생각해봐.
네?
<laughs> 그지? 아, 내가 지난번의 성적보다 이번에 더 올라야지. 그런 내용 아니었단 말이야. 그지? 응. 나만 잘 되고 남은 망하면 돼? 이거잖아 말이야. 2번. Pursue path인데 path 뜻이 뭐죠? 길, 경로라는 뜻도 있고 뭐 방법, 방식의 뜻도 있어요. As a specialist 있는데 뭐라고 하게 되는?
Generalist.
Generalist가 뭐죠? 이거의 반대겠죠. 이게 전문가잖아. 어떤 특정 분야의 전문가. 이건 뭐예요?
일반. 박학다식.
박학다식한 사람. 그지? 그러니까 이거야. Generalist는 박학다식이라기보다는 넓은 분야를 알긴 하는데 얇아. Specialist는 범위는 좁은데 깊어.
한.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좋은 의미가 아니야, 생각보다. 알겠지? 그럼 generalist보다는 specialist, 특별한 전문가로서의 길을 추구하는 것이다. 아니죠.
아니죠.
이건 아닌 것 같지? 3번. 뭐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Know one's place. 자기 자신의 자리를 안다? 이게 뭔 말이야? 자기 자신의 분수를 안다는 거야, 이게. 그리고 accordingly 해서 어떻게 할 거야? 그에 따라.
적절히. 그에 따라.
그에 따라. 뭐에 따라? 자신의 위치, 분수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안다. 어때? 아닌 것 같죠?
아니죠.
탁월함을 성취하고 이루고 달성하는 거야. 이게 탁월함이거든. 탁월함을 이뤄낸다. Without ing. 그래서 어떻게 하지?
맞아.
뭐뭐 하지 않고 내 compromise를 뜻이 뭐라고 했어? 타협하다도 뜻도 있지만 내가 어떻게 이거라고 했지? 손상시키다. 그럼 뭐 하지 않고? 핵심 value S 붙으면 가치관.
가치관.
그럼 중요한 핵심적인 가치관, 가치관을 손상시키지 않고 탁월함을 이뤄내는 것?
손상시. 아니죠.
아니죠. 5번 compare 나왔어요. 핵심어 나왔죠. 자기 자신, 우리 자기 자신을 누구하고 those 뭐뭐하는 사람들 수준. 어떤 사람들이야?
우리보다 열심히
이게 중요하지. 나보다 어때야 돼?
덜 성취해.
적게, 덜. <laughs> 덜 성취한 사람하고 비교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행복한
행복한 거지. 기억하지?
아, 공감 전혀 못해요.
여기까지 합시다.